네, 저는 지금 더 하이라인에 나와 있습니다. 더 하이라인은 원래 미국 제조업이 참 강할 때 그때 이런 산업재를 다 이런 화물 고가도로를 통해서 옮겼거든요. 뉴욕항이 이제 유럽으로 간 수출항이었으니까요. 그래서 예전엔 오대호에서 이제 뭐 철강이나 이런 거 만들어서 자동차를 만들어서 이제 이쪽 뉴욕항으로 가져와서 유럽으로 수출하고 또 여러 곳으로 이제 수출했었죠. 근데 이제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새로운 신흥 경제국들이 이제 경제 대국들이 등장하면서 미국은 급격하게 이제 제조업에 강점을 잃어가게 되고, 뭐 미국은 그 사이에 인건비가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었고요. 그리고 생산성도 많이 떨어졌었어요. 그리고 이제 기술 개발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좀 그때 지지부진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나 일본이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됐고, 네. 지금 미국은 이제 관세를 통해서 다시 그 잃어버린 제조업 강국의 지위를 찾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바이든과 트럼프의 해법은 완전히 판이하게 달라요. 바이든은 보조금을 통해서 동맹국들과 이 공급망을 형성해서 사실은 이제 그 설득을 통해, 설득과 회유를 통해서 사실은 미국을 다시 제조업 강국으로 만들려고 했죠. 그래서 사실 기업들이 뭐 경제적 이득이 있으니까 관세도 안 내도 되고, 그리고 미국에 투자했을 때 보조금도 받고 하니까 부담이 적어서 사실 미국에 온 것도 있거든요. 근데 트럼프는 정반대로 이제 거의 협박을 하는 거죠. 미국에 이제 생산을 안 하면은, 미국에 생산을 안 하면 이제 관세를 당연히 물게 하겠다 이런 거죠. 근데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게, 뭐 철강이나 이런 핵심 기자재는 또 우리나라에서 들어옵니다. 근데 원자재가 이런 게 우리나라에서 들어오는 걸 다 이렇게 지금 철강이나 알루미늄 지금 보편 관세, 그 관세를 지금 이렇게 일괄적으로 지금 모든 미국에 들어오는 철강, 알루미늄 수입품에 대해서 다 부과하겠다는 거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조치죠. 결국은 저 관세가 매겨진 우리나라 한국산 등 이제 수입산을 울며 겨자 먹기로 쓰거나 그러면 어쨌든 단가가 올라가 있죠. 아니면은 이제 좀 관세 때문에 이제 수입품 가격이 높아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지는 미국산을 쓸 것인가. 근데 미국산이 또 규격에 맞는다는 보장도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, 그런 문제가 남아 있는데, 하여튼 US 스틸이 워낙 뭐 미국 제조업에서 중요한 지위를 차지하다 보니까 뭐 결국 매각도 하지 않기로 했고, US 스틸을 살리기에 지금 트럼프가 거의 올인하는 것 같습니다.